빙그레 이글스는 팔 회에 터진 장종훈의 두 점짜리 홈런에 힘입어서 쌍방울 레이더스를 칠 대 육으로 꺾고 십삼 연승을 기록했습니다.
천구백구십이 년 오월 십삼 연승을 질주한 빙그레이글스. 여기서 멈추지 않고 십사 연승을 기록하며 그해 정규리그 일 위로 한국시리즈에 직행했습니다. 그리고 삼십삼 년 만에 한화이글스가 십삼 연승에 도전합니다.
코치와 많은 이야기를 예, 유준규 선수가 하고 있더군요.
지난달 이십육 일 KT전부터 열두 경기를 내리 이긴 한화는 내일부터 구 위 두산과 홈에서 삼 연전을 치릅니다.
스윙 삼진으로 물러나.
이번 세 경기를 다 이기면 한화는 팀 최다 기록인 십사 연승을 뛰어넘습니다. 여기에 이천구 년 SK와이번스의 KBO 역대 단일 시즌 최다 기록 십구 연승까지도 넘볼 수 있게 됩니다.
강력한 선발 로테이션이 지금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지는 않겠다. 타격적인 측면에서는 한 베이스를 공격에서는 더 가고 수비에서는 한 베이스를 덜 주는.
한화의 폭풍 질주는 매진 기록으로도 이어졌습니다. 지난달 이십사 일 롯데전부터 어제 키움전까지 홈과 원정을 합쳐 최근 열네 경기 연속 만원 관중을 기록했습니다. 지난해 구월 기아가 세운 최다 연속 매진 기록과 같습니다. 한화는 이 위 LG트윈스와 한 경기 차로 단독 선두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주중 삼 연전에는 류현진과 문동주, 엄상백이 차례로 마운드에 올라 특급 활약을 이어갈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예은입니다.